평소 돌대
자, 이거 자, 이거 이거 뭐냐, 말 버벅거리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진짜 하고 싶은 말을 못하겠어요. 님 혹시 장애인 아니에요? 아닙니다, 전. 비록 장애인이라도 저는 이 방송을 꼭 할 거예요. 저 비, 넌 절대 비제이가 안 된다, 비제이가 안 된다 자꾸만 그런데요. 솔직히 그 맞아요. 그렇지만 노력과 연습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비제이가 의외로 지식이 풍부해야 돼요. 영어도 알고 무조건 우와 나 비제이 될 거야 하면서 맨날 그렇게 맨말로 되게 비제이가 될 거라 뭔가 노력은 되게 충실한데 뭔가 되게 없어 보이는 친구, 자, 그런 사람은 절대 비제이가 될 수 없어요. 완전 훌륭하고 노력도 많이 하고, 물론 노력도 중요하지만 연습도 하고 영어도 많이 알고 뭐 일본어든 중국어든 일단 그런 것도 다 배워요. 총 합쳐가지고 한마디로 그냥 다국어 다, 아, 다국어 다국어 그냥 다 배워요. 그냥 비제이가 의외로 좀 완벽합니다. 아니, 완벽해야 돼요, 비제이는 무조건. 저도 옛날 때 그래서 한 대 맞았어요.
최대한 최대한 강아지 또 요거 일이 빠져나
정말로 불편해요. 자, 그리고 또 아, 예, 아, 가족 소리가 자꾸만 나는 것 같은데 저한테 소음이나 마찬가지입니다.
그게 이십만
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아, 여기는 문입니다.
어 얼마나 얼마나 기색이 기색 그 이십만이나 주고 사.
여기는 문. 여기는 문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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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아.
걔를
자, 그리고 또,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하고,
애들이 좋아하니까 집에서 키울 거 아니야.
기분장에 갖고
자, 그리고 또, 어, 자, 이렇게 각을 잡습니다.
그 아주 그 일이 빠져나면 저 뭐야 아주 걸레지를 못해. 돈이 그냥
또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거죠. 와우.
놀려서
누가 또 엄마도 몰라 유튜브를 올려놓고
제가 원래 이거 성을 지으려고 했는데 탑을 지으려고 제가 이렇게 마음을 먹었죠. 뭐하노 뭐하노 나는 뭐하노 뭐하노 뭐 그만해.
니나노 니야 니야 니나노. <laughs> 방송이 중단됐습니다.
뭔 소리야, 그만해.
<laughs> 중단됐습니다. 니나노 니나노 니야
자, 이 말은 그냥 무시하세요, 여러분들.
<laughs> 니나노.
자, 김하준 수다방에 그 뭐냐 생얼편 있어요. 그거 있어. 생일편도 있고 생얼편도 있어요. 저의 생일은 팔월 십칠일이죠.
지가 입으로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.
아이, 뭔 소리야. 아이, 그냥 여러분들 그냥 알아들으세요, 그냥.
자, 각이 충분히 잡혀졌죠? 아, 자, 이거 수다방 있어요, 이거.
정수야!
수다방은 말이죠.
갔다 왔냐?
그, 여러분들 모르는 걸 제가, 여러분들 모르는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는 뭐 그런 거죠.
응, 진짜야.
뭐 공부, 요건 뭐고 요건 뭐예요? 뭐 공부 같은 거 물어보지 마세요. 저 어차피 공부 못해요. 아, 저는 뭐 구체적으로 왜 김하준은 왜 김하준은 왜 비제이가 되었습니다.
엄마 봐.
아, 되었습니까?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, 아, 엄청 궁금하실 거예요. 자, 그런 거 수다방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매우 바빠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자, 일단 이렇게 아홉. 제가 좀 불편해요. 제가 열 개로 계속 하니까 너무 불편해. 일이야니.
니나노 릴리리야 니나노 니나노
그만해! 씨. 그만하라고 제발 좀!
릴리리야 니나노.
그만하라고. 또 하나 말할 게 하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, 아, 제가 이거 너무 죄송한 말씀인데, 제가 방송을 너무 못 찍는 것도 이거 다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왜 그런 거야?
아, 제가 이거 너무 바빠가지고요, 제가 이거. 아, 예. 학교에서 제가 왜 바쁘냐. 아유, 제가 너무 학교에서도 너무 이거 인기가 많아가지고, 아, 이거 허세장려, 허세장려.
응, 어, 바보랍니다.
<laughs> 나 바보 아니야!
바보가 맞아.
어때요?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 다정하지도 않아요, 그렇게.
가죠? 왜? 가져야지. 너무 말할 수 있잖아.
나빠. 자, 이거 한 다음에 수다방에서 언젠가 뵙도록 하죠. 여러분들의 질문과 답변을 제가 다, 다 한번 해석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궁금한 걸 제가 헤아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지금 말하시면 제가 좀 약간 곤란해요. 자, 지금 제가 방송 찍고 있는 댓글에서 지금 제가 이거 뭐가 궁금할 거예요. 백 퍼센트. 애들이 백 퍼센트 이거 댓글 날 거예요. 이거 방송 이거 보고. 그때라면 제가 이거 제가 바쁠 땐 아니라도 이거 아, 뭘 사, 아, 뭘 써달라냐, 이거. 그것은 바로, 아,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잖아, 이거. 댓글 그냥 써주세요, 그냥. 못 쓸수록 제가 이거 궁금한 점을 제가 이거
뭐 욕하면 어떡하라고 댓글에다가.
댓글, 나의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이 욕을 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고?
응.
뭐?
응. 응.
그런 무시무시한 한, 아, 두, 그런 무시무시한 한 말 하지 마.
악플 달고 그러면 어떡할래?
앞으로는 절대 못 따라. 우리 방송글에 그딴, 그딴 건 없다.
악플 달고 그런다.
난 상남자답게 항상 악, 악플도 무시한다. 그리고 또 나는, 어, 악플 뭐 그딴 거 때려쳐 그냥. 어? 나 언제가 좋은 댓글만 받아들 거야. 지금은 바로 아, 당, 아, 악플을 다루시는 분들 당장 구독, 아, 당장 이거 구독하기 이거 버튼 이거 취소하세요, 당장. 그러면 됩니다. 어때요? 정말 간편하죠? 왜 진짜 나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말이 씨 깎는다는 말이 있어.
나가는 거지. 그래, 말이 씨가 된다고 악플 단다.
악플 다는 사람들 잘, 잘 들으세요. 악플 다는데 악플을 달면 구독하기를 취소해도 괜찮습니다. 제가 꼴 보기 싫다면 구독하기를 또 취소해도 괜찮습니다.
아, 되옵니다.
아, 하라 저에게 기회를 주시라오. 아, 앞으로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아, 기쁨과 웃음을 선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딸랑딸랑 기쁨 줘.
한 번만 저에게 더 기회를 주십시오, 시청자 여러분들.
기쁨 줘, 딸랑딸랑. 기쁨 딸랑딸랑.
아, 그만해 이제 아줌마야. 참만 내가 엄마한테 아줌마라고 해도 괜찮을까?
혼나지?
근데 혼나겠죠? 어, 아 진짜 싫어.